아직도 그 사람 용서 못하고 밤새 뒤척이세요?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. 당신 자신을 위한 선물. 딱 1분만 이렇게 해보세요. 내가 널 용서한다고. 말도 안 돼. 잠깐, 스톱. 그 원망, 누구한테 독이 되고 있죠? 바로 당신입니다. 스스로 독을 마시고 있잖아요. 나를 위한 감정 해방, 나를 위한 시간을 맞이해야 합니다. 자, 마음속 그 사람, 그 일 떠올려보고 후 숨을 천천히 깊이 들이쉬고 숨을 천천히 내쉬세요. 내쉬는 숨에 원망을 실어보냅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너도 나도 자유로워지자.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너도 나도 자유로워지자. 마음이 좀 가벼워지지 않았나요? 용서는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. 이제 자유롭게 날아가세요.